안녕. <laughs>
안녕. 우리는 송파종로에서 올해 공부를 해서 고려대학교에 입학한 박성은.
경희대 입학한 한혜민이야.
우리는 우리가 직접 경험했던 것을 바탕으로 송파종로 학원이 어떤 곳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어.
음, 완전 주관적으로 갈 거야.
완전 100% 진심이야.
진짜.
<laughs> 일단 나는 이 학원을 선택했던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질문 시간이 길어서였어.
음, 음,
왜냐면 나도 들은 게 많잖아.
음,
근데 다른 학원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본 수업을 해주셨던 선생님이 아니라 조교 선생님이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선생님들이 질문을 받아주신단 말이야. 그것도 그렇고 다른 학원은 뭐 질문 시간이 아예 없거나 되게 조금이란 말이야. 그래서 다들 인강의 Q&A 시스템을 많이들 이용한다고 얘기를 들었어.
음. 맞아, 맞아.
근데 송파종로 학원은 일단 하루에 두 번 정도 되게 길게 질문 응답 시간이 아예 그냥 정해져 있어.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되게 많은 학생들이 길게 질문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난 그게 되게 좋은 시스템이라 생각을 했어.
어. 나도 이 질문 시간에 대해서 할 말이 있는 게 이게 질문 시간이 길고 이렇게 딱 고정적으로 확보가 돼 있으니까 그냥 보통 문제를 모르겠어서 질문하는 것보다 약간 나는 그 과목에 대해서 상담을 많이 했던 것 같아. 왜냐면 약간 이 과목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약간 제 문제점은 이거 같은데 어떤 식으로 해야지 좀 점수가 오를까요? 이런 그냥 기본적인 상담도 다 쌤이 해주시고 왜냐면 내가 이게 부족하다. 그러면 쌤한테 말씀드리면 쌤이 문제집을 추천해줬어. 그치? 약간 코디 프로그램이지?
맞아.
이렇게 문제집을 추천해주면 내가 이게 어디 어디까지 풀면 쌤이 계속 검사를 해주시는 거야. 그니까 문제집 한 권이 다 끝나.
근데 이게 진짜 문제집 몇 권 이게 쉬워 보이겠지만 사실 풀다 보면 알거든.
어, 어려워.
이게 문제집 한 권을 온전히 다 푸는 게 쉽지가 않아. 그 정도 의지가 우리는 없어.
아, 없어.
없어. 있었으면 재수를 안 했어.
있으면 작년에 갔어.
맞아. <laughs> 근데 이게 이렇게 주기적으로 계속해서 뭐 선생님이 이만큼 풀어라 하시는 걸 매 질문 시간마다 체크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확실하게 진도가 나가는 것도 있고 그만큼 내 기본기가 탄탄하게 다져질 수 있었던 것 같아.
음, 음. 보통 목표만 크잖아, 그냥. 이거 끝내야겠다, 이거 끝내야겠다 이러지. 솔직히 실천하는 애들 많이 없거든. 근데 그게 정말 도움이 돼. 선생님이 옆에 계신 게.
그것도 그렇고 나는 강의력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음,
왜냐면 정해진 시간 동안은 무조건 본 수업을 들어야 되잖아.
음,
그래서 나는 강의력이 좋은 학원을 되게 중요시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학원은 되게 오랫동안 강의 평가에서 항상 1등, 뭐 못해도 2등, 뭐 항상 1등을 도맡아 했었던 학원이란 말이야.
음. 1등. 그치.
그렇기 때문에 주관적으로 우리가 그냥 좋다고 하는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도 되게 강의력이 입증된 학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
음, 음. 나는 이게 쌤들이 수업도 본 수업도 본 수업이지만 나는 특강이 진짜 좋았어. 왜냐면 한 4, 5월 때부터 이제 시작하거든.
나는 영어도 들어봤고, 뭐 수학도 들어봤고, 뭐 국어도 있고, 진짜 많은데, 이게 쌤이 직접 자체 제작을 해서 교재를 만드셔. 그니까 약간 쌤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부분, 그리고 또 시험에 진짜 많이 나오는 부분, 심화 문제까지 다 커버가 돼.
근데 이 자체 제작 교재인 게 되게 중요한 게 보통 문제집 같은 걸 풀면은 한 챕터에 20문제 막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야.
음, 음,
근데 자체 제작이다 보니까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거나 뭐 선생님께서 강조하고 싶으셨던 거를 자체적으로 많이 문제를 넣을 수가 있어.
음, 음.
되게 기본기가 탄탄하게 다져져. 그런 면에서 뭐 꾸준하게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는 아마도 특강은 꼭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돼.
어, 그리고 찍기 특강이랑 또 뭐지?
레시피 모의고사.
그치. 우리 학원만 있는 거.
맞아. 그러니까 다른 종로 계열사에도 수많은 학원이 있지만 그 학원들은 없어. 그냥 송파 종로만의 자체 커리큘럼이라고 해서 그 두 개가 있는데 난 특히 찍기 특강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
그치. 음,
왜냐면 이제 수능 2주 전쯤 되면 보통 다른 학원들은 다 자습을 시킨단 말이야.
음,
근데 우리 학원은 뭐 강의를 듣거나 자습을 하거나 두 가지 선택권을 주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좋았고 무엇보다도 수업도 퀄리티가 되게 좋았어.
음, 음.
정말 수능 2주 전에 하는 것답게 마무리가 되어가는 느낌이 들도록 수업이 짜여져 있었고 무엇보다도 매년 그 찍기 특강에서 찝어주셨던 게 수능에 나왔었어.
음. <laughs> 선생님들이 엄청난 자부심이 계시지.
맞아. 진짜 맨날 강조하실 정도로.
어,
그만큼 정말 주옥 같은 설명이 많기 때문에 주옥.
뭐라고? 아주 옷 같다고?
그치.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네가 여기 송파종로에 오게 된다면 찍기 특강은 꼭 듣는 걸 추천해. 그리고 공짜야.
와, 진짜 난 다 들었어, 솔직히.
대박. 끝났지. 맞아.
너도 다 들었지?
맞아. 나도 다 들었어.
와,
그리고 인기도 되게 많았어. 확실히 애들한테.
그치. 뛰어갔지, 애들이.
맞아, 맞아.
들으려고. 제일 앞에서 듣고 싶으니까.
그만큼 만약에 강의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강의력은 의심하지 않아도 된다.
보장되어 있다.
그게 포인트지.
그냥 이미 완성돼 있다.
맞아.
선택만 하면 된다. 이런 거고.
뭐 그리고 선생님한테서 중요한 게 강의력도 중요하지만 나는 개인적으로 선생님들의 성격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
진짜 중요하지.
맞아. 우리 학교 다닐 때 생각해봐. 좋아하는 선생님이 있으면 그 과목도 좋아졌잖아. 그런 것처럼 나는 선생님께서 다정하게 대해주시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아무래도 우리 종로학원은 진짜 선생님들이 다 너무 다정하셔. 그냥 정말 항상 진심으로 대해주신 게 느껴져.
음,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예전에 눈 다래끼가 났던 적이 있었어. 4층에 가서 그래 내가 선생님한테 아, 저 눈 다래끼 났어요. 그래서 오늘 늦게 왔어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다른 학원이었으면 어땠다?
음.
야, 끝이야.
그냥 괜찮니? 이러고 끝냈겠지.
근데 종로는 다르다는 거지.
다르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선생님 한 세네 분이 오셔가지고 누가 우리의 눈을 밤튀게 만들어놨냐고, 다 데려오라고, 다 혼내준다고 그러시다니까? 이런 반응은 진짜 정말로 학생을 사랑했을 때만 나온다.
아, 송파 종로에서만 확인할 수 있다.
그럼 나는 이렇게까지 학생을 잘 생각해 주시는 쌤은 흔하지 않을 거라 생각해.
아, 나도 처음이라고 <laughs> 생각해. 여기가 처음이야.
<laughs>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친구는 진짜 배가 고프잖아?
음,
보통은 뭐라 생각해? 배고프면 매점에 가야겠지.
매점을 갈까? 어, 자판기에 음료수 뽑을까? 이러지.
달라. 이 친구는 배가 고프면 담임 선생님한테 찾아가. 그래서 과자를 달라 그래. 그럼 주시지 또? 아, 나는 진짜 그 정도로 학생과 선생님 간의 친밀한 관계는 본 적이 없어.
이게 진짜 중요해. 왜냐면 계속 학원이 오고 싶고, 그리고 <laughs> 쌤이 좋으니까 더 열심히 하고 싶고, 성적도 올라가고, 그러니까 계속 선순환이지.
맞아. 이게 진짜 선순환이지. 그래서 나는 선생님만 잘 만나도 한 해가 편해지는 건 당연하잖아. 그런 의미에서 나는 선생님들의 인간성이라든지 그런 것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
그리고 나는 제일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약간 6평 때까지는 재수생, N수생 뭐 모두가 열심히 하거든. 왜냐면 6평이 딱 이렇게 평가원에서 보는 첫 시험이잖아. 그러면 이 이후에 애들이 다 풀려. 다 풀리고 슬럼프도 이때 오고 힘들고 또 덥고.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멘탈이 진짜 많이 약간 약해진단 말이야. 나도 그렇고 멘탈이 근데 진짜 중요하고 이걸 아무도 못 잡아주다가 쌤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주워줘 애들 멘탈을 다 주워서 이렇게 주물러서 이렇게 탁 <laughs> 붙여주지. 너무 좋아.
이게 진짜 중요해. 이게 선생님들이 멘탈을 제대로 안 가꿔주시면은 멘탈 바스라진 채로는 공부가 안 돼.
그치.
진짜 재수는 거의 70은 뭐 의지다 이런 말이 있잖아.
음.
근데 그거를 선생님들께서 알아서 다져주시니까 나로선 되게 쉽게 오히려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아.
그치. 그리고 쌤들이 약간 종례 시간에도 약간 힘을 주시는 말씀들 많이 해주시고, 약간 그 말 들어보면, 아, 지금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 애들 모두가 다 같이 힘들어하고 있구나. 이렇게 되면 다 같이 약간 으쌰으쌰하게 돼.
맞아.
어.
뭐 그런 것도 좋고 정말 이 밖에도 정말 많은 장점들이 있지.
음, 그리고 뭐,
뭐 셀 수가 없어. 뭐 아, 그리고 그 얘기했나? 맞아. 그 논술 특강.
아, 논술 진짜 좋지.
논술 특강. 난 그거 진짜 좋게 생각했어. 왜냐면 보통 논술은 고인물들이 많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접근을 어렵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여기는 걱정 안 해도 돼.
음,
왜냐면 이때 처음 들어서 좋은 성적을 냈던 친구들이 되게 많아.
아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라고 생각하냐면 첨삭이 되게 중요하잖아. 근데 여긴 첨삭 시간이 되게 길어. 그리고 긴 것도 긴 건데 선생님이 항상 열정을 가지고서 학생을 봐주시다 보니까 원래 숙제는 한 개였는데 뭐 두세 개를 글을 써와도 항상 자기 시간을 내서라도 그걸 다 첨삭을 해주셔.
다 봐주셔.
맞아. 근데 그게 진짜 열정이 없으면 불가능한 부분인 거거든. 그건 진짜 감사드려야 되는 부분인데 그런 배려들이 송파종로에서는 되게 그냥 보이지 않게 계속해서 일어나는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나는 논술도 논술이고 한국사가 진짜 특별해.
맞아. 얘는 그냥 바보였어. 얘는 14점이었단 말이야, 한국사가. 이게 어느 정도냐면 7등급이야.
이거 한국사 첫 등급이면 보통은 사람이 아니거든? 그런 애야. 근데 진짜 수능 한 달 전에 지원을 받아가지고 뭐 하루에 10분 정도 정말 지장이 안 가는 한에서 맞아.
음, 음, 음. 1대1로.
그렇게 첨삭을 해주셔가지고 이 친구가 결국에는 수능날 48점을 받았어.
와, 인간 승리지.
1등급을 받은 거지. 맞아. <laughs> 이런 식으로 항상 학생들을 위해서 자잘한 것들이 정말 많아.
어, 그니까 쌤들이 다, 아, 얘가 약간 이게 부족하다. 그러면 채워주시고, 이게 부족하다.
맞아.
이러면 이렇게 권유해주시고, 난 그게 너무 좋았어.
맞아.
이렇게 선생님들께서 하나하나 관심 갖고 이렇게 채워주시니까 진짜 좋지.
맞아. 그 밖에도 뭐 짧게 말하자면 정말 수도 없이 많은 장점들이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셔틀버스 이게 전국까지 정말 닿을걸?
음, 음,
네, 왜냐면 우리 반에는 여기서 남양주까지면 정말 먼데 거기서도 아무렇지 않게 셔틀 타고 다니는 친구가 있었고 그리고 매점도 되게 좋았어.
음, 음. 와, 난 진짜 학원에 매점이 있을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어.
맞아.
상상도.
그럼 이게 매점의 퀄리티도 되게 중요해. 왜냐면 우리가 어디서 살 것 같아?
아, 좋아.
우린 매점에서 살아. <laughs> 왜냐면 이게 머리를 쓰나? 그러면은 당이 딸려. 이게 과학적이야. 이게 우리가 돼지인 게 아니라 원래 먹어야 된다니까 공부할 때.
음, 그치.
근데 이게 바로 교실 거의 옆쪽에 있으니까 되게 손쉽게 당을 채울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
음, 그치. 진짜 좋고. 아, 내가 진짜 마지막으로 하나 강조하고 싶은 게 생활 관리.
맞아.
와,
진짜 이게 다른 학원들 얘기도 들어보면은 뭐 다른 학원들도 관리는 하지. 근데 보통 쉬는 시간에는 다들 풀어준단 말이야.
음,
그래서 보통 쉬는 시간에는 애들끼리 모여서 친목을 다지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학원 같은 경우에는 이성뿐만 아니라 동성끼리도 대화가 안 돼.
음, 음.
그래서 정말 철저하게 모든 대화를 막기 때문에 뭐 정말 혼자 온 친구들도 아, 나 친구 못 사귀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 없이 그냥 맞아.
다 혼자야, 다.
다 혼자기 때문에 오히려 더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었던 것 같아.
너 묵언조끼 입어봤어? 묵언조끼.
입어봤지.
진짜 <laughs> 묵언조끼 레전드지.
그게 진짜 못생겼어. 진짜 노란색이고 이게 예쁜 노란색 아니야.
노란색이야.
이건 소화할 수가 없어. 이건 cool tone warm tone 가리지 않아.
약간 신호등. 신호등 뭔지 알지?
맞아.
노란색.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론 대화가 금지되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애들이 시간이 흐르면 입모양으로라도 말을 한단 말이야.
보통 친해지지. 음.
근데 그런 것조차 싫다. 공부에만 집중하고 싶다. 그러면 그 묵언조끼라는 걸 입으면 애들이 정말 말을 안 걸어. 그래서 맞아.
벌점 받거든.
그래서 정말 나는 세상과 단절하고 싶다. 그러면 그거 입으면 돼.
공부만 하고 싶다. 어.
맞아. 진짜 우리가 아마 지금 의식의 흐름대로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놓치고 있는 게 많을 수도 있긴 한데 정말 이렇게 입만 열면은 수없이 많은 막 학생들의 원활한 수업을 위한 그런 시스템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아마 송파 종로에 오면 후회는 하지 않을 것 같아.
음, 음, 음. 난 진짜 재종을 추천하는 게 이게 너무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으니까 솔직히 난 수능 볼 때도 이번엔 많이 안 떨었거든.
맞아.
작년에는 막 청심환 먹고 난리란 난리는 다 쳤어. 근데 이제 학원에 오니까 매일매일 단어 시험, 뭐 듣기 테스트, 막 일주일에 한 번 뭐 SDLP 시험 살짝 조그맣게 보고 그리고 뭐 매월 종로 시험 이런 걸 보니까 이제 긴장이 안 돼.
음, 맞아. 나도 그냥 완전 12월 모의고사다 생각하고 봤던 것 같아.
그치. 다들 이게 경험이 쌓이니까 확실히 진짜 달라.
근데 물론 너네는 막 에이 그런 거 모의고사 책 사서 시간 재서 풀면 되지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는데 그게 완전 아침부터 완전 수능 커리큘럼대로 따라가서 하는 게 쉽지가 않아.
음. 그리고 큰 도움이 돼.
근데 맞아. 근데 그게 학원에선 자체적으로 잡아주니까 그런 경험이 쌓이고 쌓여서 내가 실전에서 어떻게 할지에 대한 그런 뭐 맞아.
음. 약간 규칙을 세우지 자기가 여기선 어떻게 해야 되고 여기선 이렇게 빠져나가자 이런 거.
몸에 그리고 체화도 되고 난 그래서 그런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아마 의지가 있는 친구들은 재종이나 기숙 이 두 가지에서 고민을 할 텐데 나는 기숙보다도 오히려 재종인 학원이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아.
음. 맞아. 왜냐면 쉬는 시간 때도 약간 쉬는 시간이 틈틈이 있거든? 근데 애들이 너무 집중을 하니까 계속 이어서 하는 거야. 안 끊기고 싶어서.
맞아.
그걸 보면서 또 자극을 받아.
맞아.
저 친구도 열심히 하는데 나도 지고 싶지 않다. 더 열심히 하고 싶다.
맞아.
이래서 열심히 하고 그거 조금 조금 아끼면 솔직히 뭐 기숙? 거기서도 비슷할 거거든, 시간은.
맞아. 왜냐면 앉아있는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순 공부 시간이라고 해서 집중할 시간이 중요한 거잖아?
음,
그런 면에서 나는 아마 재종이어도 네가 만약 열심히 한다면 기숙보다 훨씬 더 긴 순 공부 시간을 가지고서 공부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
음, 음. 그치. 진짜 장점이 많아. 솔직히 이건 와서 느껴봐야 돼.
자, 네가 만약 여기 온다면 얘가 왜 이 얘기는 안 했지 싶은 장점들이 막 엄청 쏟아져 나올 거야.
어, 본인이 약간 얜 왜 이런 얘기를 안 했지?
맞아.
이런 생각도 할걸?
맞아. 진짜 뭐 이 밖에도 수많은 장점이 있지만 시간이 이렇게 초과가 됐으니까 여기서 이쯤 돼서 마무리를 하고 우리는 이제 송파종로로 사행시 한번 지어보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
아, 그러면 자, 오늘 띄워주시고요. 네.
송,
송파 종로에서는
파,
파란만장한
종,
종로 라이프를 통해
로.
노력의 결과를 모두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안녕!
안녕.